이거 제가 먹고 12개짜리 잡을 수 있나? 있나요? 있나요? 오, 입었어. <laughs> 저는 돌을 노리겠습니다. 돌을 노려도 아예 안 움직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도도 한 칸은 움직이죠? 아니 뭐야, 팸 왜 이렇게 세? 이거 내가 먹어야 된다. 호로록? 잘 가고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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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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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나이스, 잘 가고. 아울 좋았고. 오케이. 어서 오고 불. 아 잠깐만, 니타 미안하고. 아 잠깐만, 쟤 많이. 아, 안 갈게. 미안하다. 오 nice. 오 nice. 오 nice. 달달스 달달스. 가자 가자 가자. 들이대 들이대. 많이 먹었구나 얘. 좀 세네? 점프 될 것 같은데? 아니 은근히 아파. 오케이. 아니 크로우한테 질 뻔했어 진짜. 순간. 가운데 이거 3개밖에 없어서 위험을 무릅쓰고 들어갈 정도는 아닌데? 전혀. 보셨습니까 여러분들? 보셨습니까 여러분들? 박스를 딱 깨면서 이제 나머지 딜을 보한테 넣고 잡아버리는 모습.
Untouchable.
멋있었다. 음료수다 음료수다 음료수다. 뭐야? 아 실화야? 하지만 잡았고.
스파이크님 드세요. 저 먹어요? 와, 이거 사기네. 끄트머리 맞았는데 <laughs> 데미지가 이렇게 세. 무슨. 저 친구도 이제 피가 없을 텐데. 어이구, 끝까지 잘 도망가네, 이 친구. 일단 잡았고. 양각 잡아주고, 양각 잡아주고. 또 니타가 이렇게 날뛰네. 좋아. 깔끔했죠? <laughs> 무슨 숙제 하세요? 아, 잠깐만. 이건 아니지. 상어레오는 아니지. 왜 이렇게 오늘, 이번 판은 물약이 조용하지? 아, 이제 나오는구나. 틱이다. 아, 이거 궁 한 번만 채워야 되는데. 이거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, 나이스. 팡팡님 고수셔. 아, 예, 안녕히 가세요. 아, 저거 어떻게 잡지? 나이스. 여기 불인가 있었는데? 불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구나. 착한 친구구만. 잘 가라. 가운데 3개밖에 없고 아래, 아, 엠즈가 있다고? 감히 와, 나 칼인데 스파이크가 좀 유리한. 아, 불리하겠다 이거. 제가 다 먹었다. 저쪽 엠즈도 살아나거든요? 일단 빼겠습니다. 아, 이거 처음에 무리했네. 물약밖에 답이 없다. 좋아, 이거다. 여기 없는 거 확인하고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믹서기로 갈아줄 테니까. 아! 아니, 칼 너무 뭔가 센데? 아, 미안해. 미안해. 아까 미안했어.
이거 제가 먹고 12개짜리 잡을 수 있나? 있나요? 있나요? 오, 입었어. <laughs> 뭐야, 뭐야, 뭐야. 뭔데? 모티스 뭔데? 와, 이것이 바로, 잠깐만. 팸은 아니지. 이것이 바로 저거죠? 그 전세 역전이라 그래야 되나? 자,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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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돌아, 돌아, 돌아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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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? 아!
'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
아, 나 진짜 셸리 갑자기 나오네. 아, 이거 떡상할 수 있었는데.